셰프님, 네, 무대 위로 <laughs> 모시겠습니다. 네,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네, 보통, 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거기 자리 하시고요. 정면을 보시고, 네, 자세 잡으시고 정면 보시고선 사진 촬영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 요, 요런 것도 멋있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오른, 아, 뭔가 너무, 너무 매력 있으시다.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 보고도, 아, 좋습니다. 아우, 좋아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 예, 남자다. 오, 좋아요. 어, 멋진 포즈 좋은데요? 한번 정면 보고 한 번 더. 어, 예, 윤남노, 나 올 한 해를 이끌어갈 남자 셰프. 네, <laughs> 오른쪽, 오른쪽 한번, 한 번 더 보시겠어요? 네. 아, 이렇게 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좀 귀여운 꽃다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뭔가, 네, 아, 몸이 무겁네요. 네, 조심하시고요. 네. 이 정도 거끈하시잖아요, 셰프님. 네, 정면, 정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네, 아니 그 많고 많은 셰프님들 중에서 우리 윤남노 셰프님께서 아니 정말 매력이 너무 넘치셔서 <laughs> 네, 저도 먹방과 쿡방 많이 보거든요. 윤남노 셰프님의 먹방과 쿡방을요.
네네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사실 요리하면서 미식어워즈는 받았었는데 이런 소비자 포럼에서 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앞으로 더 요리를 열심히 하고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쭉 열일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기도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또 이루고 싶은 특별한 목표나 포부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아, 제가 이제 인생 처음으로 독립을 하게 됐어요.
어, 네.
네. 집이 아니고 레스토랑 독립입니다. 네, 저희 레스토랑이 꼭 자리를 잘 잡길, 예, 그리고 대박 나길, 예, 그걸 버킷리스트로 삼고 싶습니다.
네. 아, 네. 대박나기. 아, 굉장히 진심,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대박나기.
네, 먹고 살아야죠.
네, 좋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방송 활동도 또 열심히 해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조금 더 본업을, 본업을 위주로 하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 아, 맞아요. 본업을 잘한 남자 진짜 너무 멋있죠. 네, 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